우측 괜찮아, 좌측 괜찮아. 최대한 앞으로 나가다가 핸들 부드럽게. 자, 여기서 일시정지하고 있다가 좌회전 할 거예요. 스탑. 아우, 경사 심하다, 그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경사 심할 때 브레이크 떼자마자 차는 뒤로 밀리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브레이크를 떼고 좀 기다리면, 기다리면 차가 이렇게 밀리는 거예요. 그쵸? 브레이크를 떼고 있다가 시간이 조금 흐르면 바로 밀리기 시작해요. 와, 나 우회전 해야 되는데 두 번째 차로로 가야 되는데 첫 번째 차로로 왔네. 다시 우측 깜빡이 켜고 대기. 단풍이 너무 예쁘게 들었어요. 은행이 노랗게. 그쵸? 자, 브레이크에 조금 집중해 주세요. 브레이크와 가속 페달. 자, 우측 깜빡이 계속 켜고 있죠? 나는 우회전 할 거니까 뒷차에게 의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나는 갈 거다라는 의지를. 뒤에 흰색 차가 양보를 해줄지 안 해줄지 나는 몰라. 그래도 의지를 그냥 보여. 양보 안 해주죠. 그럼 뒤에 있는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때요? 오토바이는 양보를 해줘. 그 뒤에 한 대 더 있는데 이건 가도 괜찮아. 가속페달 살짝 밟으니까. 그쵸? 양보를 안 해주는 차가 있으면 그 뒤에는 양보를 해주는 차가 있을 확률이 엄청 높아요. 왜? 양보 안 해주는 저 앞에 케이 파이브를 같이 욕하거든. 같이. 자, 우측으로 이렇게 회전하고 좌측 깜빡이. 와, 눈부셔라. 오케이. 우측 차 신경 쓰고 발 떼고 속도 충분하니까 브레이크가 아닌 가속 페달로 속도 컨트롤을 하는 거예요. 어때요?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속도 맞추는 것까지 브레이크가 안 들어가죠. 이래야 된다고. 너무 깔끔하잖아. 브레이크, 코너, 핸들링, 또 브레이크. 자, 여기서 좌회전을 할까 우회전을 할까? 아, 고민된다. 직진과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눈이 부셔서 신호등이 안 보일라나?
내리막이라 가속 페달을 조금 늦게 가져가기 시작했어요. 발 떼고 여기서 우측으로 코너. 우측 깜빡이 켜주고 우측에 직진 신호 들어오니까 우측에 보행 신호가 들어오는 거예요. 이런 거 체크. 자, 보행자 없으면 가도 되는데 앞에 운전자가 안 가고 있는 거죠. 보행 신호 끝날 때까지. 너는 깜빡이 켜고 다니고. 자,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깔끔한 핸들링. 여기서 또 오른쪽으로 깔끔한 핸들링. 방지턱이 있는데 어때요? 브레이크 전혀 사용하지 않죠? 그쵸? 여기도 삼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방지턱, 급경사 내리막, 방지턱, 브레이크 정말 사용하지 않죠? 자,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할 거예요. 보행자 신경 쓰고 보행 신호인지 확인하고 내 차로 있으면 들어가도 되고 없으면 꺾어놓고 확인. 자, 저기 오는 차들 멈췄죠? 핸들. 오케이. 둘 다 이용 가능하대. 그럼 난 왼쪽 걸로 이용해 볼까? 오른쪽으로 한 칸만 전방 우측 신경 쓰면서 브레이크. 발 떼고 신호 바뀌었으니까 가속페달. 부드럽게 연결되죠. 이 텐션이 좌측으로 한 차로.
핸들링 집중. 핸들링. 이 점 팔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측으로 갈 거예요. 우회전. 내비를 보니까 길이 좀 막힐 것 같기는 한데 빨간색으로 떠 있어서 일 점 구 킬로미터 남았는데 미리 한 칸 들어가면 좋겠네요. 아우, 단풍 예뻐. 아우, 눈부셔. 자, 이 버스 앞으로 들어가면 좋겠다. 깜빡이 우측 후방 미리 확인하고 부드럽게. 자, 일 점 사 킬로미터 있다가 우회전 할 거예요. 야, 이 불법 유턴을 당당하게 하네. 미친 거 아닌가? 자, 우측에 버스들은 제 앞으로 들어올 거예요. 양보해 줄 수뿐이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자, 이렇게 양보해 줄 수뿐이 없는 상황. 줄줄이 다 양보할 수는 없어요. 아이고, 크락션 누른다고 뭐가 달라지니? 이렇게 막히면 설명할 것도 없는데. 자, 앞에 버스 멈춘다. 왼쪽으로 한 칸만 들어갈게요. 오케이. 여기 버스 두 대 멈춰 있죠. 잘 봐요. 다시 오른쪽으로 한 칸 들어갈 거예요. 버스 확인하고 오케이. 저 앞에도 우측에 버스들이 많아요. 또 멈출 거예요.
야, 너 그 우회전 금지를 밀고 들어가면 어떡하니? 일방통행이라고 떡하니 적혀 있는데. 자, 버스 또 멈출지도 몰라요. 계속 신경 써야 됩니다. 왼쪽도 한번 슬쩍 신경 쓰고 버스 멈춘다. 왼쪽 깜빡이 앞에 틈이 있겠죠. 그쵸? 근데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따라가라고. 버스. 그쵸? 자, 저는 깜빡이 유지, 오토바이 신경 쓰고, 그쵸? 오토바이 들어와 버리죠. 신경 쓰고 우회전. 오토바이는 직진인데도 들어온단 말이야. 좌측 깜빡이 켜고 좌측 숄더 체크. 아니야, 아직 들어가지 말자. 그냥 이대로 가다가 들어가자. 직진 신호 들어왔고 가속페달. 좌측으로 한 칸 들어가는 게 낫겠죠? 끝차로는 찜찜하잖아. 그쵸? 깜빡이 후방. 오케이. 한 칸만 더. 앞에 차 신경 쓰면서 브레이크. 빠르게 판단하는 거예요. 빠르게. 그쵸? 어때요? 조금 빠르지만 부드럽지 않아요? 저기 내려오는 차 한번 신경 쓰고 내 차로 우측에 있는 차들 체크하고 계속 직진할 거예요. 핸들링. 우측으로 나도 한 칸만 갈까? 오케이. 브레이크에 집중해 주셔야지 됩니다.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속도 변화도 잘 보세요. 속도 변화, 브레이크, 가속 페달, 핸들링. 브레이크 진짜 중요해요. 언제 어떻게 사용하는지, 내 차의 속도가 브레이크 없이도 어떻게 변하는지 잘 보라는 거예요. 자, 지금은 계속 내리막이에요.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 딱 필요한 속도 만들어 놓고 발 어디가 있어요? 다시 나갈 준비하고 있잖아. 왜? 가속 페달을 눌러야 되니까. 가속 페달을 누를 거니까. 또 살짝 뗐다가 내리막의 코너. 그렇다고 무조건 브레이크를 누르는 건 아니에요. 상황마다 다른 거예요. 상황마다. 왼쪽으로 한 칸만 들어가자. 저 버스 어차피 멈출 거니까. 그쵸? 그냥 예측해보는 거야. 이렇게 차로 변경하면서 연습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세 개 차로가 됐네? 그럼 우측으로 한 칸 들어가도 되겠네? 그쵸? 자, 그럼 봐요. 들어갈 곳이 있나 봐. 그쵸? 버스는 진짜 멈추긴 했어. 우측 깜빡이. 여기네. 너무 좋네. 그죠? 자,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우측에 큰 차들 많으면 들어오려고 하는 차들이 있을 수 있어요. 계속 체크하셔야지 됩니다. 신호 바뀌었어. 테슬라 너는 거기서 들어갔었어야 됐어. 베스트 타이밍이었는데. 눈부셔서 신호등도 보이지도 않아요. 우측으로 한 칸만 갈까요? 버스 갑자기 들어올 수 있으니까 신경 써야 돼. 이렇게 많이 나와 있으면 버스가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우측으로 한 칸만 더 가보자. 여기 끝차로 비어 있으니까. 보행신호 끝. 보행자 없고. 아이고. 저는 여기서 회전하자마자 바로 또 우회전할 거예요. 조금만 가다가. 신호 체크. 좌측에 있는 차가 넘어올 수 있으니까 그거 체크. 불법 주차 때문에 들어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체크. 이렇게 여기 차, 그쵸? 여기 차, 요런 거 체크해야 돼요. 신호 체크. 우측 깜빡이, 우측으로. 여기서 이제 우회전 할 거예요. 부드럽게. 전방에 적신호가 들어왔으니까 일시 정지했다가 우회전하는 게 맞아요. 저렇게 찔끔찔끔찔끔찔끔 다 가버리면 안 됩니다. 이거 다 신호 위반이에요, 사실. 이렇게 일시 정지 딱 했다가 출발해야 되는 거예요. 법이 이렇게 바뀐 겁니다. 우회전법이.
자, 여기서 꺾어놓고 좌측 확인 괜찮아. 쭉 오케이. 가속페달. 브레이크 살짝 앞차 들어올 수 있게끔. 브레이크 잘 보고 있죠? 어떤 식으로 브레이크 컨트롤 하는지. 가속페달 누르는 것도 잘 보셔야지 돼요. 우측으로 한 칸. 오케이. 자, 원래 이렇게 끝에 와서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뒤에 차들이 우회전한다고 크락션 울리면 난감하잖아. 그래도 어떻게? 그냥 멈춰 있는 거예요. 근데 애초에 안 들어왔다면 뒤에 차가 편안하게 우회전할 수 있었겠죠. 근데 뒤에 차 깜빡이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그럼 저 차는 뭐? 직진이다. 신경 쓸 필요 없다.